그때 내 주치의가 내게 해줬던 처방전이 생각나는데 네. 그렇게 전 아주 좋은 생각을 떠올렸어 그거만 제가 당신의 모습고 바이런 행세를 한 것입니다 소송이다 우리 삶이 잊고서 무대로 나서라, 화면을 쓰고서 연기 시작하라. 와 신기하네요. 이렇게 엉망이 생활 습관과 과도한 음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멀쩡히 살아계시니까요. 아른면 식량을 끌기 위해서 온건 아니냐? 치료하기 위해서 온 건가? 아 당연히 당연히 존자요 이 시기 무엇인지 아무도 모를 거야 우리가 누구인지 당신이 나이고 내가 너인지 누구도 모를 거야 내가 바로 루지고든 바이프입니다 천하의 호색한 바람둥이 악마주의자 악태한 중독 한번 봐주시겠어요? 어, 어디 어디 한번 봐보자. 모니아 어? 어. 관습에 조절있으허황 어. 되고 실치도 어. 없으며 헛도다아저 <laughs> <laughs> 지금 무슨 말씀을 그렇게 어렵게 하세요? 실되지 어. 못한 얘기야. 어. 시이 머리가 아니 가슴으로 쓰야 돼. 이 <laughs> 네 안에 있는 무언가를 끄집어내서라도 말이야. 어. 하지만 넌 요지 고등 마이런될수 없지. 무슨지사는 어떤 짓을 한 말이야? 어. 그치만. 존 윌리엄 존 윌리엄, 윌리엄. 인생 걸어가는 그림자 한동안 무대 위를 서서히 나 소문도 없이 사라지는 가련한 배우 가면 뒤에 진짜 얼굴도 창만 뒤에 진짜 이야기도 사람들은 절대로 절대 모를 거야 길 없는 숲에 기쁨이 있다 외로운 바닷가에 황홀이 있다 아무도 침범치 않는 깊은 바다가그 함성의 음악은 삶이 이러한 우리의 난남을 <laughs> 현재와 과거의 나로부터 물러나 이 기왕 뒤섞이는 그댈 순 없으나 온전히 숨길 수 없는 발을 느낀다 그래 지금 처럼 가슴에 끓어오른 이 감정을 잊지 말아야 돼 확실한 강력한 감정이 자발적 범람일니까 보고 싶은 대로 보아라 듣고 싶은 대로 들어라 떠들어라 떠들어라 우릴 즐겨라 소문도 없이 사라지는 가려다